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인트 돌출 간판에 화면 작업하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연남타로에서 <clears throat> 입간판하고 포인트 돌출 간판을 주문을 주셨는데, 일반 전등을 사용한 포인트 간판은 전기가 나가서 거의 일회용으로 일회성으로 쓰는데, 요새 LED를 사용한 LED 조명을 사용하면은 조명이 좀 오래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LED로 점차 바뀌어 나가고 있네요. 지금 포인트 간판, 사주타로의 포인트 간판은 웜 화이트로 해달라고 합니다. 웜 화이트로 해가지고 노란색 조명이 나오게 그렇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 지금 시트로 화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백색 바탕에 포인트 간판의 화면을 검정색 시트로 하고 조명은 웜 화이트를 넣을 겁니다. 간판은 입간판하고 돌출 간판 두 개가 들어가는데, 입간판, 스탠드 입간판 사주타로는 이미 한번 영상을 만들었고, 오늘은 돌출 간판의 화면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화면 작업은 실사 출력으로 하기도 하고 시트로 하기도 하는데, 오늘 사주타로는 시트로 작업을 하기로 하여서 하얀 바탕에 글씨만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돌출 간판은 어차피 양면이라 양면으로서 작업을 할 것이죠. 지금 검정색 시트로 이제 작업을 해서 올려놓고 작업을 하고 나면 이제 사주타로로 해서 시공을 하면 되겠죠. 요새는 포인트 간판도 많이 쓰고 돌출 간판도 작은 돌출 간판은 쓰임새가 많아서 많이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전에랑 달라진 거는, 전에는 등으로 해서 돌출 간판을 일회용만 사용하고 말았는데, 요새는 LED를 넣어가지고 조명도 좀 더 밝게, 그리고 수명이 오래가게 그렇게 해서 요새는 LED로도 많이 작업을 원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역시 사주타로의 돌출 간판도 LED로 조명을 넣어 달라 그래서 웜 화이트로 조명을 넣어 가지고 작업을 할 겁니다. 이미 작업은 웜 화이트로 넣고 사주타로 이제 화면이 깨끗하게 흑과 백의 색 대비가 돼서 눈에 아주 잘 띌 것 같습니다. 저녁이 되면은 조명은 웜 화이트 색으로 나올 것입니다. 마지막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마무리가 되면은 가서 이제 시공을 하면은 되겠죠. 이렇게 작업이, 화면 작업은 끝이 났고 이제 시공을 하러 가면 되겠죠.